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십 대에서요 육십 대 사장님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많은 자동차가 x5라고 합니다. 뭐 x5 좋죠. 뭐 디자인도 좋고 옵션도 좋고 뭐 내구성, 성능 뭐 이런 것들 다 좋은데 한 가지 안 좋은 게 있습니다. 바로 가격이 안 좋다라는 건데요. 뭐 연식 조금만 위로 올리고 키로수 좀만 낮춰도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우습습니다. 근데 그것도 무려 구형 바디가 그렇다는 건데요. 신형 바디로 본다 그러면 육칠천만 원이 정말 우습게 넘어가는 고가의 차량이라서 가성비가 살짝 떨어집니다. 자, 그럼 이 얘기를 듣고 지금 삼천만 원대의 x5를 구매하시려는 분들 살짝 망설여지실 텐데요. 자, 그렇다면은 삼천만 원대에 야물딱지게 가성비를 챙겨갈 수 있는 차가 어디에 있을까요? 당연히 yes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해가 어느 정도는 되실 텐데요. x5급의 넓은 실내 공간성과 함께 엄청난 옵션, 게다가 디자인까지 챙겨갈 수 있는 신형 바디의 bmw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 바로 x three xDrive 이십 디 X라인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놈의 새끼 아까부터 x5 그냥 시끄럽게 떠들어대더니 왜 그 밑에 단계인 엑스쓰리를 갖고 왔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 준비한 이 엑스쓰리는요, 제가 설명 한번 도와드리면 G바디로 넘어오면서 차체 크기가 훨씬 더 크게 나왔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이 x5급의 크기로 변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만큼 G바디만의 풍부한 옵션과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는 아주 야물딱진 가성비의 녀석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환경규제 걱정 없는 차량입니다. 요소수까지 들어가는 녀석이기 때문에 서울 사대문 진입 여유롭게 아주 안전하게 하실 수 있을 만한 녀석이고요. 연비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뭐 차체가 크게 나왔다고 해서 연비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발 컨트롤만 좀 잘해주면 고속 연비 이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온다니까 연비도 좋지 가격도 좋지 이만한 가성비의 차량이 따로 없을 것 같네요. 또한 디자인적인 측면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차체가 더욱 커졌기 때문에 웅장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 녀석이고요. G바디로 넘어오면서 더욱더 커진 kidney 그릴과 함께 헤드라이트에 달려져 있는 데일라이트도 신형 데일라이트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손색이 없는 남녀노소 누구나 다 탈 수 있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녀석인데요. bmw 스포티하다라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 오늘 차량은 X라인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엑스쓰리와는 다른 특별한 스포티함까지 느껴볼 수 있는 녀석입니다. 자, 실제로 옆에서 이렇게 딱 서보면요, 전 모델과는 정말로 다른 차체 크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 모델은 요만했다 치면은 요모 모델은 한 요만큼, 크게 나왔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은 아까 입이 닳도록 말했다시피 엄청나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측면부 관리 상태 정말로 좋고 어느 정도의 에어 덕트까지 있기 때문에 측면부에서도 스포츠성을 느껴볼 수 있는 녀석이네요. 자, 삼천만 원대라고 했을 때 x5 요정도 고급스러움과 세련됨, 현대화적인 디자인 절대로 찾지 못할 겁니다. 이 십구 년식의 엑스 쓰리 차량이기 때문에, G바디이기 때문에 이런 세련됨을 만끽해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전동 트렁크 당연하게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공간성 이루 말할 것 없이 좋습니다. 뭐 골프백 육 대 사 폴딩을 하지 않더라도 두세 개는 너끈히 들어갈 만한 엄청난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관리 상태도 정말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녀석이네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엑스 파이브는 이제 눈에도 안 보일 만한 엑스 쓰리 차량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추가 공짜로다가 십만 원씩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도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인터넷 검색란에 신사 중고차를 치시면 수원에 있는 전체 매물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진짜 삼천만 원 주고 x5 살 필요 절대로 없습니다. 실내 공간 한번 보시면요, 와, 진짜로 정말 센세이션한, 정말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변했다라는 걸 알 수 있겠는데요. 엑스 쓰리 정말로 큰 것 같습니다. G바디로 넘어오면서 헤드룸 공간도 정말로 넓기 때문에 백구십 센티미터 이 미터가 되시는 분들도 운행 여유롭게 하실 수 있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최근 연식의 차량인 것만큼 사용감이 정말로 없습니다. 시트 관리 상태 한번 봤을 때요, 주름이 거의 안 보일 정도예요. 뭐 어제 새로 나온 차에서 떼왔다시피 정말로 신차급의 관리 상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녀석이고요. G바디로 넘어오면서 이렇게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가 장착됩니다. 예전에는 뭐 요만한 그냥 일반 선루프가 달려있었는데 개방감을 위한 엄청난 크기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차박 같은 거 가셨을 때도 감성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녀석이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 삼천만 원대 나온 G바디의 엑스 쓰리 차량 어떠한 옵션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좋은 차량답게 정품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져 있고요. G바디부터 들어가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함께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하는 녀석이고요. 후방 카메라 정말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스마트 키와 함께 오토 스탑 기능, intelligent safety 기능으로 안전성까지 챙겨갈 수 있는 녀석입니다. 씨디 체인저와 미디어 버튼들, 삼 단계 열선 시트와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무선 충전 기능과 함께 비엠더블유만의 전자식 기어봉과 미디어 버튼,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시스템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관리가 정말로다가 잘 되어져 있는 핸들에는요, 핸즈프리 기능과 trip controller, cruise control 기능 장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G바디로 넘어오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돼 편안한 운전을 도와주는 녀석이고요. 풀 전자식의 계기판, 경고등 한 개 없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네요. 일상생활에 가장 유용한 안전기능 후측방 감지 센서, 엄청난 외수를 자랑하는 전동 시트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딱 이해가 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를 B pillar 뒤로도 엄청나게 멀리 해놓고도 legroom 공간이 남습니다. 그리고 헤드룸 공간도 정말로 여유로운데요. 참고로 제 키가 백팔십에 앉은 키도 엄청나게 큰데 요 정도 공간성이라고 하면은 뭐 자녀분들이라든지 가족분들은 정말로 여유롭게 써먹을 수 있겠네요. 아무튼 그렇고 뒤쪽도 정말로 깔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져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아이에스오픽스와 함께 뒷좌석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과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x5급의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엑스 쓰리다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엑스 쓰리 G바디의 모델 같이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G바디로 넘어오면서 정말로 많은 옵션들과 공간성을 창출해낸 아주 야물딱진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 녀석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구 년식 세이프식스에 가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육 개월 만 킬로미터 동안 무상보증도 가능한 녀석이고요. 키로수 채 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쌩쌩한 주행거리와 함께 보험 이력 영원, 무빵, 무칠의 무사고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현재 상태로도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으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으실 만한 녀석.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팔백구십만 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갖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